안녕하세요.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 오늘은 18강에 들어가 있습니다. 18강 제목은 이사가는 날입니다. 이사가는 날. 그럼 먼저 이 이사란 말부터 좀 알아야 되겠죠. 이사는 일본어로 引っ越し라 그래요. 引っ越し, 引っ越し, 引っ越し. 여기 이사인데요. 그럼 이사하다 하는 동사는 引っ越す입니다. 引っ越す. 引っ越す 하면은 이사하다. 명사가 이제 引っ越し, 引っ越し. 그러니까 이제 아마 일본 제 강의를 쭉 들어오셨던 분들은 이제 동사하고 명사를 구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말씀 화자 있죠. 말씀 화자가 話す였죠. 그죠? 話す. 話す. 話す 말하다. 그럼 요거의 명사 말, 이야기 하는 거는 話죠. 話. 그러니까 引っ越す, 引っ越す 이사하다에서 引っ越し 이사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그럼 引っ越しする日 하면은 引っ越しする日 이사하는 날이죠. 이사하는 날. 이사하는 날. 근데 보통 우리말은 이사 가는 날이죠. 이사 가는 날. 그래서 引っ越しする日. 근데 이 제목을 보니까 그죠. 옛날에 노래 중에 그런 게 있었어요. 이사 가던 날 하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이사 가던 날. 이사 가던 날 하는 노래가 1976년에 나온 거라고 되어 있어요. 굉장히 오래됐어요. 나중에 그 강의 마치고 한번 찾아보세요. 부르는 사람들은 산이슬이라고 되어 있는데, 산이슬은 그냥 갖다 붙인 말이고, 이 여자분 두 명이 나와가지고, 두 분이 나와가지고 이사 가던 날을 불러줍니다. 이사 가던 날 뒷집 아이 도리는 각시되어 놀던 나와 헤어지기 싫어서 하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꼭 들어보시고요. 그럼 여기 나오는 이 한자를 좀 공부해 볼게요. 引っ越し. 그럼 이 인자인데 끌 인자죠. 끌 인자. 끌 인자고, 요거는 월자인데요. 월. 넘을 월자입니다. 넘을 월.
그러면은 이 끌 인자하고 넘을 월자에 나오는 단어를 좀 살펴볼게요. 먼저 끌 인자 들어가는 거 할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할인. 저 와리비끼라고 읽어요. 와리비끼, 와리비끼, 와리비끼. 요거는 할자죠. 나눌 할자고. 와리비끼 요 말이 이제 할인인데요. 할인. 디스카운트를 얘기하는 거죠. 디스카운트. 그 다음에 요 끌인자 들어가는 건 많습니다. 인솔. 저 인솔 하면은 인소츠라 읽습니다. 인소츠. 인소츠. 인솔이고요. 그 다음에 은퇴. 우리말에서는 은퇴인데 일본어에서는 인퇴라고 씁니다. 인퇴. 그래서 인따입니다. 인따이. 인따이. 여기 은퇴예요. 은퇴. retire 하는 거죠. retire. 그 다음에 색인을 써보겠습니다. 색인. 저 요거 발음은 사쿠인입니다. 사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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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색인을 가리킨대요. 색인. 색인이라는 말은 우리 그 책 맨 뒤에 보면은 그 찾아보기 해가지고 있는, 찾아보기 하는 거 있죠. 찾아보기, 색인. 그걸 영어로는 index라 그럽니다. index. 그 다음 또 인자 들어가는 거는 유인, 뭐 끌어들이는 거죠. 꿰어서 끌어들이는 걸 얘기하죠. 유인. 저, 이거 발음은 유우인, 유인입니다. 유인, 유인. 그 다음 이 넘을 월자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이거 이제 또 이사 가는 거 요거 말고 또 동사 꼭 알아둘 게 오이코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오이코스. 이거는 추자입니다. 추. 오이코스. 자, 오이코스라고 있는데요. 오이코스. 이거는 말 그대로 추월하다 이 뜻입니다. 추월하다. 자동차가 뭐 추월하다, 추월하다 또는 앞지르다 이렇게 하기도 하죠. 앞지르다, 앞지르다, 추월하다. 요 동사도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 이 월자 들어가는 거는 암만 해도 그 초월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납니다. 초월하다, 뭐를 초월하다.
초월. 초월인데요. 발음은 쪼에츠입니다. 쪼에츠. 쪼에츠. 초월. 그 다음에 뭐 탁월하다, 탁월한 선택할 때 탁월, 탁월. 발음은 타쿠에츠입니다. 타쿠에츠, 타쿠에츠, 탁월, 탁월한 선택할 때. 그 다음 우리가 요 이사하다 하는 말, 그죠? 引っ越し, 이사해 가다, 이사해 오다, 이런 말은 어떻게 하냐면은, 예, 이사해 가다 하면은 引っ越して, 引っ越していく 이렇게 쓰면 돼요. 引っ越していく, 引っ越していく. 그럼 이사해 가다. 이사해 오다 하는 말은 引っ越してくる를 쓰면 되죠. 올래자 써가지고 引っ越してくる, 引っ越してくる 하면은 이사해 오다. 이사해 가다, 이사해 오다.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그 어떤 사람이, 그죠? 어떤 한 곳에 태어나가지고 태어난 곳에 평생 살다가 저 세상으로 가는 그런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죠? 적어도 이사를 몇 번은 하겠죠. 물론 뭐 혹가다 아주 드물게 그냥 자기가 태어난 곳에서 살다가 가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는데 대부분은 아마 이사를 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요 날일자 들어가는 거는 여러 가지 있지만은 한 가지만, 시간상 한 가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우리가 날짜가 바뀌는 거 있잖아요. 그죠? 뭐 23일에서 24일로 바뀌고 24일이 25일로 바뀌고 이렇게 날짜가 바뀌는 거를 日付라 그럽니다. 日付. 요 히자하고 부자 이렇게 써가지고 이걸 日付라 하거든요. 日付, 日付, 日付. 이걸 날짜라고 기억하시고요. 날짜. 그럼 날짜가 바뀌다 하는 말은 日付が変わる, 変わる, 변할 변자. 日付が変わる, 日付が変わる. 이렇게 하면은 날짜가 바뀌다, 날짜가 바뀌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18강 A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